안녕하십니까, 굿잡입니다.
와우, good job.
카운티 캠핑카. 아, 이 마을버스였다. 서울에 있는 마을버스.
서울에 있던 마을버스.
연두색.
어디?
안돼, 연두색.
이거 보면 완전히 마을버스. 서울인 건 어떻게 알았어요?
연두색.
아니, 부산에도 연두색인데.
아, 부산도 연두색이에요?
깜짝 놀랐네, 무슨
<laughs> 이 카운티 이게 몇 년식이에요, 형님 이거?
2010년식.
2010년식. 아, 건강한 아이네. 키로수는?
키로수는 지금 한 30몇만.
30몇만. 아직 청년이네요.
내가
이거 자작하신 거잖아요.
예.
아, 가정집 냄새 난다. 모기향.
초 키워놨는데.
아, 향초구나.
양초.
아, 이게 센스 있는 향초를.
아, 이 등이 괜찮네.
형님 이게 보세요. 이게 하꼬방이에요. 이게 너무 좋지 않아요 지금?
그러니까.
이게 하꼬방이래.
이불은 형광등 매치로 밝은 불이고, 요거는 약간 어두운 거.
에. 아, 이거 인터넷에서 주문한 거예요?
T5 조명기구 파는 데 파는 T5 달라면 돼요, 이거 형님. 이거 T5인데 LED 스타일로 이게 모듈이에요.
T5?
껴서 그냥 바로 연결하는 게 끼는 거잖아. 형님 하신 거 이거? 대단하시네.
아직까지 뭐
가구도 다 만드신 거잖아요 이거.
이런 거는 뭐 아무것도 아니고
아, 이거 뭐 아무것도
다들 하는데 뭐.
아니에요. 못 하시는 분들 많아요.
근데 이거는 이제 여자들이 가니까네.
깔끔해.
저 화장실이 없으면 안 따라가려니까네.
아, 맞죠, 맞죠.
그래 막 화장실 포타포티 싣고 다니는 화장실 겸 창고. 갈 때는 창고로 쓰고 도착하면 이제 막 꺼내놓고 하니까네 여자들이 다 화장실.
아, 남자 갈 때는 이렇게 안 돼, 안 돼.
남자들이 아무나.
내 사모님이랑.
이거 샤워기.
예, 사모. 오, 야, 이게 뭐야? <laughs> 이게 지금 봐봐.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닌데.
바닷가 가면 들어올 때 이제 씻고 들어와야 되니까네.
아, 발 씻고.
발 씻고.
여기 꼭다리를 한 개 더 달아가지고.
제가 진짜 바닷가에 놀아보니까 발바닥에 모래 꼭 씻고 들어야 돼요.
예.
그래.
양푼이를 지금 박아가 호스를 돌리가. 여기 뭐 귀중품 상자가요 이건?
약. 뭐 약 넣어놓고.
아, 비상. 침상이 지금 두 분이서 누우시기에 충분한 거잖아요.
예.
세 분도 눕겠다. 네 분도 눕겠는데 짐이 없으면? 짐이 없으면 네 명 눕겠다.
근데 뭐 사람들은 많이 타고 안 가니까네. 내 혼자 이거는 전부 다 220V씩이거든요. 차만 24V고
아, 네네. 신기하게 노래방 기계가 없네요.
노래방 기계는 그 휴대용 해가 요만한 거 있거든.
아,
블루투스 해가지고.
역시 노래방 기계 있으시구나. <laughs> 기타 치시나봐요. 이거 일렉 기타인데요?
이거는 베이스.
아, 베이스 맞네. 긴 거. 두두두둥 두두둥 두둥
옛날에 저 우리 내가 경찰 출신이거든요.
하셨구나. 아, 진짜요? 어디서요?
부산에
서 출신이세요? 아니면 대 출신이세요?
형사계 있다가 우리 부산에 가면 부산청 음악 동아리가 있거든요.
형사 개. 아,
그 한 5, 60명 되는데 거기 가면 뭐 이 뭐라카노 발레 댄스 이거 보는 사람, 난타하는 사람 꽉 있거든.
네네. 아.
그래 매년 한 번씩 이제 10월달, 9월달, 10월달 되면 공연을 하거든.
네.
해운대나 뭐 문화회관이나 이런 데서. 그때 이제 밴드 그때 했는데 이제는 뭐 못 해가지고.
<laughs> 지금 퇴임하신 거예요, 그럼?
야, 정년 퇴직했지.
아, 정년 퇴임하시고 부럽다. 그리고 이제 저 취미 생활도 하시고 또 이제 모이시면 또 기타 치고 막 재밌게 노실 거 아니에요. 하고 딱 있어 딱 같이 춤추고.
마이크 꼽아가 노래 한 자리 해.
야, 이 기타 잘 치네 막 이러고 해줘야 이제. <laughs> 이거는 또 뭔가 이것저것 걸 수 있게.
아, 이거는 저 뭐 걸어 놓으려고 이랬는데 지금 너무
네네. 다이소에서 하셔가지고 센스 있게 뭐 이것저것 걸 수 있게 빨래 집게로 활용하신 센스.
예, 다이소. <laughs> 이거는 카드들 뭐 안에 많이 차 있으면 문이 빵 열리더라고.
열리지. 튕겨. 아, 그러네.
그래서 또 이래가지고.
아, 형님 이거 그거 220V로 다 하셨다 그랬죠?
예.
아,
집에 있는 거 뭐 가와도 되고.
이거 배터리 몇이에요? 몇 암페어?
280, 24V, 24V 이래가 140A 하더라고.
인산철?
그러니까 두 개 해가 280, 아, 280.
인산철이요?
예.
오,
나는 밥 할 줄 모르니까 이거 전기밥통.
이게 제일 맛있어요.
<laughs> 이거는 물통, 이거는 이런데 이제 곡물이 되는데 세면 바닥에 팩을 못 박으니까네.
네네. 네네. 아, 맞죠.
아까 저 물통 메이도 그 물 채워가지고 이제 위에 천막.
네, 저 한 것처럼. 네네네. 어닝.
나는 어닝 안 하고.
아, 천막으로?
예.
한번 잠깐 나갔다 오겠습니다. 거기 계세요. 나오지 마세요. 아, 요렇게 고리를 만드셨네.
요 쪽에 그 카라비나.
응. 비너 카라비너 걸어가지고
예.
그때그때 위치에 맞게.
카라비나 하고 폴대 씌워가지고.
이게 금방 치고 금방 걷어요, 사실.
그렇지.
예. 어닝은 돌려가지고, 예.
어차피 은행 저것도 돌려가 저 잡고 막 이래야 되는데 이거는 내 혼자 그냥 이렇게 뚝뚝 걸어보고 폴대 씌워가지고 물통 지나가고 이러면
예. 쫙 해가지고, 맞아요. 솔라도 엄청 큰 거 다셨나 보네.
252개.
500. 아, 솔라 500이면 뭐 까딱 없죠. 그럼 배터리 이렇게 들었고, 지금 인버터가 좀 세겠네요.
응,
3kg짜리 인버터에 물통은 안 박으셨고.
보통 이제 뒤에
어휴, 이렇게 보겠습니다. 아, 이거 형님 다 하신 거야 이거?
전기는 내가 잘 못해. 전기는 저 다른 사람한테 잘 되는데.
엄청 깔끔하게 잘 됐는데요?
이게 물통
실리콘도 발라서 안전하게 또 풀릴까봐. 야, 인산철. 물통은 저게 150 정도 되겠다. 그죠?
152개.
두 개요?
여 하나, 여 하나, 저 안에 이래 저 물통 두 개 깔고.
300. 야, 물부자. 다르다의 계단파다.
좋아요. 한전 충전기도 저렇게 돼 있고, 와, 전기 진짜 잘 돼 있다. 닫겠습니다, 형님.
근데 한 가지 조금 아쉬운 거는 다른 사람은 이제 물 무지래 물 와가 이렇게 부으면 되는데 이거는 침상들레 딱공이 있어가 부으려면 그래 해야 되고 아니면 여기 호스를 꼭 직접 꼽아야 되겠다.
네네. 네. 네네네. 아,
어디 나올 때는 나는 항상 물 만땅 시켜가지고.
채워서 나오시는구나. 그거 근데 약간의 개조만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? 아니면 뭐 호스를 빼놓던가 뭐.
호수는 지금 20m짜리 저거 싣고 다니는데,
아예 그 뚜껑에다가 호스 하나 박아서 편하게 여기 쪽으로 하나 빼놓던지 여기 쪽으로 빼놓던지 해가지고 딱 열고 거기다 호스만 꼽으면은 바로 여기 안 뚫어도 굳이 뚫기, 그쵸?
아, 딱공 위에 그 해가지고
네. 네네네. 형님 그렇게 딱 이게, 그쵸?
여기서 이래 형이 내려놔. 그래 물 받다가 넘치면 글로 물이 빠지게.
그렇죠. 드레인 되게, 맞아. over drain 있어야 되고 당연히. 형님이 over drain도 하신 거잖아요, 진짜. 아, 원래 공부하서 하신 거예요? 아니면 원래 할 줄 아셨어요?
아니 저는 공부를 하는데 뭐 이래 하는 건 다
아, 기술적인 거 할 줄 아시니까 센스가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.
전기 같은 거는 전혀 내가 뭐 이런 거 보면 보시가 아는데 뭐
아, 진짜요? 전혀는 아닌 것 같은데. 에이, 형님 이거는
나무떼기 잘라가지고 그냥 이리 댕기니까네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가.
네네네네. 그러니까요.
그럼 뭐 이거는 이래 하고 저거는 저래 하고 이래 서로 그래 내 구경도 댕기고 아 저거는
네네네. 맞죠, 맞죠. 네네. 이건 나한테 맞고 이건 나한테 안 맞고 뭐 이런 게 있으니까.
내한테 아 요거는 있으면 좋겠고 마을버스 하니까
네네. <laughs> 이거 있으니까 좋다.
아직까지 소리 나거든.
진짜. 아, 저기서 하면?
아니 시동 걸러서 삐 놀러 갈 때 야 휴게소 가자 가거든.
아, 키면, 삥, 아.
말로 안 해도 된다. 시끄러워가 잘 안 들리니까네 눌리라 이러면.
야. 아니, 진짜 좋다, 이거. 여보.
<laughs>
이게 열일해요.
근데 여기는 저 그게 없으니까네 에어컨이 없으니까네.
선풍기가. 에어컨.
그래
형님, 이거 얼마나 쓰셨어요?
이거 한 2년 됐네.
2년 쓰셨는데 에어컨 없어도 문제 없잖아요.
아직까지는 문 열어놓고 가면 문 열어놓고 있으면 뭐 또 시원하고
그쵸? 뭐, 더. 응. 진짜 덥다 그러면은 안 나오면 돼요. 근데 만약에 나왔다 그러면은 저기 어디 좀 한적한 데로 가서 그늘에 대놓고, 아니면 우리만 있으면 시동 좀 켜면은 에어컨 금방 시원해지니까.
그늘에 대놓고 있으면 이저 뭐고 옛날 그 고기 있더라고.
네, 창문형. 그거 말고 17만원짜리, 17만 얼마짜리 엠디홍이라고 찾아보면 있어요.
엠디홍 그 아저씨 그 유튜브에 나와가 전기에서 많이 하던데.
예. 그게 중국, 네네네네. 예. 중국 거를 갖다가 한국화 시켜가지고 파시는 분이에요. AS를 내가 해주겠다.
아,
내 거를 사면은 중국산이지만 우리 주요 부품은 한국 거를 바꿔서 이걸 해주겠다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거 괜찮습니다.
갈 때는 이리 놔두고 가다가 정차가 아저 에어컨 틀 때는 창문 열어가 바깥에 이래 해가지고 그래서 요 딱 막아보고.
네. 걸쳐놓고, 예. 먹고, 맞아요.
그래, 아, 나 진짜 더우면 나도 저리 해야 되겠다 싶더라고.
네, 맞아요, 맞아요. 엠디홍 거 추천드립니다, 저는.
근데 이거 저 에어컨 이래 달아야 이게 실외기도 달아야 되고, 이게 15인승이거든요.
아, 형님 220V라 했죠? 엠디홍이 220V예요. 그러면 꽂고 돌리면 돼요. DC용이 있는데 형님 DC용은 85만원, 100만원 이렇게 해요. 여름에는 뭐 사모님 때문에 쓰는 거잖아요, 사실.
그렇죠.
이거 쓸 때 되면은 걸어놨다가 우리 남자들이 다닐 때는 뭐 집에 놔두고 뭐 해도 되니까 그런 식으로 운영하시는 게 나을 거예요.
그리고 고기 괜찮더라고.
네, 네, 맞아요. 창문에 거시면 그러면 돼요. 또 그건 웃긴 게 이런 데다 둘 수 있어요. 두고 뒤에 자바라를 빼가지고 자바라를, 예, 예, 맞아요, 맞아요.
예, 예. 공기통 이래 배기구 해가지고 그래 하더라고.
그래서 박스로만 이렇게 막아도
모기장도 딱 이래 바깥에서 딱 해야 하더라고.
할 수 있게.
집에 이거 따라락 하는 그걸 해놨더라고.
네네네, 자바라. 아, 이렇게 말리는 거.
예. 하여튼 모기장 저걸 제대로 했는데, 이 집에 있는 거 자석 이래 붙어가 하는 거기 한 개 남아가지고 내가 가면 또 그걸 치놓는데,
네네. 아, 네네네네. 형님 그것도 좋아요.
문 딱 사이즈 맞게 이래 탁 밖으로 짜가지고 딱 나사 박아놨더라고.
그거 인터넷에 주문한 데가 있거든요. 가정용 문짝 사이즈가 45,000원인가 밖에 안 해요. 그거 사이즈 주문대로 맞춰주거든요. 그걸로 하시면 돼요.
이것도 또 이제 뭐야, 문을
네. 어? 여기 또 이런 공간이.
열고 닫을 때, 아, 이래 이걸 내 해야 되니까네.
네, 전동이에요?
수동을 해놓고 이래 하면 되는데, 귀찮으니까네 리모컨을 쓰더라고.
네. 그쵸?
야, 리모컨 요거 한 개 만들어야 되겠다. 지금 없는데 리모컨 한 개 만들어요.
기아랑 현대에서 나와요. 여기 뒤에 이렇게 여기다가 모터 달아, 여기 있네.
예, 있어요. 이거는 있는데 그 키를 돌려야 저서 문을 열고 닫고 하니까네.
네. 아, 되는데
그냥 저 안 가고 여기서 리모컨 하니까 문 꼭 열리고 이러더라고.
그거 워크스루밴이나 시티밴에 그게 있어가지고 그거 아마 수신기 송신기만 사시면 될 거예요.
그래, 그거 저 뭐 경보기 센터인가? 그런 데 가면 판다더라고.
네, 경보기 같은 거.
뭐 그거 좀 달고.
그렇죠. 아, 전기를 이렇게 하나씩 다 제어할 수 있게 진짜 너무 좋다 이거.
예. 제일 좋아. <laughs>
형님 이거 작업 차는 그러면은 얼마 주고 사셨어요?
차는 한 500만 원 조금 더 줬는데.
2년 전에 500만원.
예.
그리고 뭐 들어간 거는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서 뭐 측정하기도 그렇잖아요. 뭐 한 돈 1,000만 원 안으로 들었을 것 같은데. 배터리는 비싸고 이제 형님이 이런 거 이런 거 하신 거는.
처음에는 이래 안 하고 저 끝에서 이 파이프 있다니까, 새 파이프 요거 여기서 이래가 뭐 저런 파이프로 가로질러가 침상이 이래 높았거든.
네네네.
여기서부터 저기 전부 다 침상이라.
아, 처음엔 이게 계속 발전하고 발전한 거구나.
그래가 이제 뭐 다시 이제 이건 싱크대 요건 있어야 된다 해가 넣고 그래가 침상에 맞춰갖고
아, 멋있습니다.
조금.
여기도 지금 한 명이 자겠네.
예.
형님 뭐 급할 땐 여기서도 주무시죠? 그럴 필요가 있나? 저기서 저기 저렇게 좋은 데가 있는데?
저 가도 되고, 막, 이거, 여기서 잡도 되고.
여기도 지금 두 명은 자겠다. 여기 자고 한 명 자고.
잘 사람이 없는데, 뭐, 여기서 자도 되는 건데, 뭐.
그쵸, 그쵸, 그쵸. 아, 형님 감사합니다.
아이고.
네, 아우. 이런 센서 등까지. 꺼지고 켜지는 건 아니죠?
이게, 예.
아, 꺼지고 켜지는 거구나. 센서 등. 지금 밝아서.
이 눌리면 불이 와가 있고, 어쩔 때는 이제 지나가면 물 오게 돼 있고, 스위치 한 번 더 눌리면 딱 켜지가 있고.
네. 아, 상시로 되고. 이것도 인터넷 구매하신 거예요?
아니, 이거는 선물 받으셨어요.
아, 선물.
그 태양열.
좋은 거 받으셨네.
아, 이거 안테나 이것도 바깥에 <clears throat> 달라니까네.
지상파.
또 차에 구멍 내주고 막, 아, 씨, 안 되겠고. 그래서 그냥 이래 달아놔두면 잘 오더라고.
잘 돼요? 오.
그래, 이거 비행기 이거는 이제 혹시나 이 받칠까 싶어서 일부러
아, 센스 있게.
그래, 이 가다가 보통 막 받칠까 싶어야.
예.
그래도 요, 이래 달아놓으면 사람들이, 아이고, 이래 수익이 들어가니까.
맞네요, 맞네요, 맞네요. 뾰족하니까. 네네네네. 아, 형님 이렇게 불쑥 찾아와서 보여달라는데 감사합니다, 형님. 아, 너무 잘 봤습니다.
예.
최고입니다.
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
이게, 이거는 다 좋다 카대, 사람들이.
네. 최고예요, 형님. 이거 진짜 최고예요, 최고.
이 안에 보다 그, 테스트가,
와.
사람들이, 야, 요거는 생각 잘했다 캐다. <laughs>
진짜요, 진짜.
바닷가 갔다가 이거 씻고 들어와야지.
맞아요, 맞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예, 네, 감사합니다. 아, 멋있다. 이렇게 카운티 캠핑카입니다.
Out in the small town where I grew up, there was a river that runs through the.